링잉 블룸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변현제 선수예요. 다섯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일단 이거 생더블 해야 돼, 이 맵은.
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먹고 빈틈없는 운영을 통해서 예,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그림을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김지성 선수는 해왔을 가능성이.
토스가 생더블 하라고 만들어 놓은 맵이야.
생각을 거의 정해버렸네요.
아니 근데 여기서 생더블 안 하면 바보 같은 게, 어?
음. 안쪽에 있는 확장 쪽을 노려보고자 하는 변현제 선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야, 토스가 테란전
네.
아무래도 이렇게 아, 이 더블로 먼저 시작을 하기에는 테란보다는 프로토스가 더 아, 좀 좋은 편이죠.
상대로 어? 생더블 안 하는 이유 치즈러시 때문에 그렇거든. 그씨 예비군 러시.
음.
근데 생각을 해봐.
예, 약간 더 이 초반 그 zealot 공격에 의한 그런 부담감 때문에라도 일단 입구 자체는 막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생더블 하면은 자원 많아, 테크 빨라, 어?
네.
모자른 게 하나도 없잖아.
네. 좁혀놓고요.
어, 정찰까지 차단을 시키고자.
근데 그거를 위한 맵이면 해야지.
정찰 일꾼 지금 떠납니다.
치즈러시도 안 되는 맵인데.
투서플 one barrack으로 입구를 막아야 되는 예, 곳에서는 자주 쓰던 경기 운영이었는데
오,
네.
오!
오히려 내가
오.
오!
어, 이거 생더블 노린 거다.
보여주겠어.
네.
<laughs>
요.
Two barrack 아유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가 확장을 하고 난 이후에 언덕 쪽을 지키기 좀 용이한 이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 조금 과감하게
네.
아, 이게 생더블 노린 two
플레이하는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barrack인데.
그래서 일단은 뒷마당을 먹고 난 이후에 팩토리를 좀 일찍 지어서 나가는 타이밍을 잡아봤는데 프로토스가 막더라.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스가 생더블을 하기 위한 맵이니까 그거 지금 저격하려고
그 더 빠르게.
네.
조지려고 할, 만들어 온
좁혀놓고 난 이후에.
위치원 자체는 없는 편이긴 합니다.
거거든요, 저거.
네.
그리고 어, 일단은 probe 자체가 일찍 도착하기는 해요.
네.
저거 그거 같은데?
열한 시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저 안쪽까지 확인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스팀팩 업그레이드 되고 스캔 찍고 에스씨비랑 같이 마린 메딕 가는 거?
네. 여기 입구 막는 타이밍까지 확인하고 있고 이제 완성된 거 좀 봤어요. 오른쪽 마린 하나.
그거 같아요.
와, 예, 지금 저 barracks도 계속 이 불을 켠 게 아니라 probe가 아, 보고 있을 만한 시점에는 안 돌리고 있었어요.
스팀 치즈?
네.
네. 이후에 지금 계속 가동 중.
잠깐만. 근데 지금 마린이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하면은 어느 정도
예, 무슨 예, 저그전 하듯이 하죠.
네.
눈치는 챌 것 같거든?
아카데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카데미 bionic 한 타이밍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정석 생더블로 갈 확률이
네.
거리상으로는 운이 없지만 상대가 빠르게 확장을 지금은 의도대로 해줬기 때문에 한 타이밍을 에스씨브이와 더불어서 bionic 병력으로 좀 stim rush,
좀 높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프로토스가 생더블 했는데
네.
예, 요걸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테란이
아주 뭐
같아요.
만약에 이제 마린을 저렇게 뽑고 있는 걸 zealot으로 확인했다.
쏴 하는 소리와 함께 최대한 빠르게 아, 좀 잡아버리겠다라는 그런 아, 빌드를
그러면은 보통은 정석은 two gate 사업 dragoon을
네.
꺼내 들었는데,
돌려야 돼.
타이밍 잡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빌드는 예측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스캔러시 많아, 스캔러시 맞을 것 같아요.
이거 안 나오잖아요, 이런 빌드.
스캔 찍어보고 지금 zealot이
안 나오죠.
지금 마린
마린 이렇게 찍을 이유가
네.
숫자 세, 셋 보고 추가적으로 또 뽑고 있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죠.
없거든. 이거 마린을 저렇게
네.
그렇습니다. 에스씨브이 쫓아내고 난 이후에 바로 로보틱스 건설하면서 리버까지는 결국 준비가 돼야 bionic 병력을 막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데, 자, 일단 뭐 이 빌드 자체는 에이에스엘에서 거의 제
찍을 이유가 없는데 마린을 찍었다. 보통 이러면은 사업 dragoon은 가긴 가야 돼. 근데 역언덕이라서 그런 걸 좀 배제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마린을 뽑을 이유가
네.
기억에는 거의 처음이 아닐까 이런
없거든.
네.
생더블 상대로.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아, 아예 이제 프로토스전에서 확장하는 프로토스를 상대로 two barracks, 뭐 치즈러시는 여러 번 나왔습니다만 two barracks 이후에 아카데미까지 올라가는 건 거의
여기서 이제 스캔 찍고
네.
없었습니다.
에스씨비 끌고.
예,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bionic 공격 지금 준비 중이죠?
이 거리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생각을 예,
오, 일꾼까지.
옛날에 이거 많이 쓰던 거긴
하는 아, 프로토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네.
하거든요.
지금 자원을 안 썼어요. 예, dragoon을 최대한 이 타이트하게 뽑지도 않았고 사업도
네. 네.
이제 봤다.
빨리 돌지 않은 상태에서 앞마당 가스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 이렇게 스캔 찍고
네.
네.
에스씨브이 러시 이거.
자, 이제 치즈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아, 뭉쳐서 이거밖에 뭐 아니면은 도다라는
네.
아, 지금 눈치 깠네 이거.
생각인데요.
그렇죠. 변현제 선수가 우려했던 부분이 승부수 김지성 선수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봤어 지금.
어?
네.
마치 그 테란 마냥 입구 쪽을 틀어막았어요.
옛날에 많이 쓰던 거야 옛날에.
예.
네.
진짜 옛날에.
에스씨브이가 지금은 지나가는 모습을 끄트리, 끝, 끄트머리에서 봤는데 후속은 어차피 없습니다.
생더블 죽이려고. 치즈러시 몰릴 때.
지금 나간 게 해결을 해야 돼요.
네.
끝내야 됩니다.
자, 밀로 지금 내려갑니다. 일꾼까지 동원해서 여기 충원 병력은 질럿들이
네.
예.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zealot이 수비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은 어차피 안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그렇죠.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bionic이 화력 강하기 때문에 막았을 때 승리할 수 있는 아, 이 zealot들입니다.
네. 네.
네, 배터리를 올리고 있고요.
네, 뒤쪽에 한 칸 이제 적의 뭔가 히드라를 막아내듯이 한 칸 뒤쪽에다가 캐논 건설을 해가면서 지금 플레이를
와, 이거 맞기 빡시겠는데?
예.
하겠다라는 건데,
어, 건물 다시 지어주면서 어떻게든 버텨야 되겠는데요.
네. 어, 여기 하나 dragoon이.
아,
아, 근데 dragoon이 좀 밟고였고요.
와, 이거
네,
네.
막을 수 있으려나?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바리케이드 치고.
공간이 이미 확보가 됐고 결국 dragoon과 S, 아, probe 붙이고 dragoon의 점사로
아, 근데 이거 에스씨브이 한번 풀려가지고 일꾼 찍은 거,
네.
지금 들어와 있는 삼드라도 했어요.
미네랄 찍은 거.
삼드라
네.
에스씨브이 못 들어온다.
자,
자, 이거 캐논으로 자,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오,
배터리로
캐논 완성되면
배터리, 배터리,
버티고요.
막죠!
배터리.
와, 저 two
막죠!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gate로 입구 막은 거 신의 한 수였다.
아, 에스씨브이가 뒤쪽에서 돌고 있어요.
아, 이거 길막 뒤에서 밀지만, 와, 이거 캐논 완성됐어요.
two gate로 입구 막은 거 신의 한 수.
아, 캐논 완성에 삼드라, 게다가 배터리
네.
에스씨브이가 원래 스캔 찍고 미네랄
설치까지.
자, 밀고 뒤로 좀 빠지면서 배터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찍고 우르르 가야 되는데 게이트로 입구를 막아놔가지고 미네랄 찍은 게 한번 풀렸어.
네, 뭔가 이제 위화감을 느끼고 언덕 쪽을 좁혀가면서 에스씨브이가 달라붙지 못하게
체제
네.
취재.
치즈러시 bionic 타이밍을 변현제 선수 기가 막히게 막아내면 승리.
알고 있었나 본데? two gate로 이렇게 싹 막는 센스 보니까.
네, 아, 변형.